안녕하세요, 위시스입니다. 영원으로 집을 사다니 어떻게 가능한 거죠? 라고 물으신다면 오늘의 이야기를 꼭 들어보세요. 부동산 시장에서는 무자본 갭투자라는 신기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답니다. 예를 들어 경남 창원시의 대단지 아파트 성원투월그랜드타운의 경우 현재 매매가가 삼억 삼천만 원이지만 전세가도 동일하게 삼억 삼천만 원입니다. 이런 경우 투자자는 세금과 중개수수료를 제외하고는 자기 자본을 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즉 투자자는 자기 자본을 투입하지 않고도 부동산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전세 가율이 높은 지역이나 아파트 단지에서는 전세값이 매매가보다 높은 마이너스 갭투자 사례도 다수입니다. 하지만 이런 투자 방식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투자자는 전세가가 하락하는 부동산 불황기에 보증금 미반환 사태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에 대하여 정부도 무리한 갭투자를 억제할 수 있는 전세제도 개편을 언급하고 있답니다. 이처럼 부동산 시장은 복잡하고 변동성이 높은 특성을 가지고 있으므로 투자를 고려할 때에는 신중하게 판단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무자본 갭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보니 부동산 시장은 항상 변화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새로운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